그 다음 이십구 번 오셔서 국회를 통과하여 예산이 확정되었다면 예, 해당 예산에 배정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지출 원인 행위를 할 수 있다. 있다? 있나요? 없습니다. 왜 없죠? 왜 없냐면 이 배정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여기서는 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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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정. 배정이 뭘까? 배정남 이야기해 보세요. 배정남. <laughs> 연예인 배정남이 헛소리했습니다. 알겠죠? 자, 배정이란 건 뭐냐면 우리 예산의 모든 걸 총괄하고 있는 기관이 누굽니까? 예산의 총괄은 기재부가 합니다. 기재부가, 기획재정부가 모든 예산의 총괄이야. 그래서 이 기재부의 장관은 레벨이 높습니다. 일반 장관이 아니에요. 부총리입니다. 부총리. 총리 밑에 부총리가 둘인데 기재부 장관도 부총리고 교육부 장관도 부총리고 부총리급이야. 그럼 이 기재부가 모든 돈들을 다 틀어쥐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밑에 있는 기관들, 예를 들어 경찰청이다. 행안부도 있고 경찰청도 있고 각 부도 있겠죠. 그럼 각 부들이 기재부가 어 그래 내년도 예산에 대해서 너네 이렇게 써라 라고 이렇게 처음에 딱 토스해 주는 거, 요게 바로 뭐냐, 기재부가 각 중앙부서에다 돈을 쓰라고 주는 게 이게 배정이라는 겁니다. 배정. 그럼 경찰청이 이 돈을 받아가지고 그러면 이 경찰청 아래 여러 가지 산하 조직이라든가 여러 가지 조직이 또 있겠죠. 그럼 경찰청장이 다시 그 예산을 가지고 다시 밑에 산하 기관에다가 다시 또 주는 걸 뭐라고 하냐? 배정을 다시 한다고 해서 뭐? 재배정이라고 불러. 자, 이게 배정과 재배정이야. 그러면 다시 보세요. 문장을 보세요. 자, 이십구 번 국회를 통과하여 예산이 확정되었죠. 뭐다? 본예산입니다. 그런데 해당 예산이 배정되지 않았더라도 지출 원인 행위를 할 수 있다. 지출 원인 행위가 뭐냐면 돈 쓰는 거야. 아니, 기재부가 돈도 안 줬는데 경찰청장이 지를 수 있나? 있을 수가 없죠. 알겠죠? 그건 안 되는 겁니다. 당연히. 그러니 용어가 살짝 어렵게 서술하고 있지만 논리적으로 본다면 안 되는 이유가 당연한 거야. 기재부가 그래 경찰청 자 예산 십 조다 하고 주면은 이제 그 범위 내에서 십 조 가지고 뭐 무기 구입, 장비 구입하는데 천진을 하는데 뭐 일 조 구입하고 직원 급여 주는데 이 조 하고 알아서 쓰겠죠. 알겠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지출 원인 행위라는 게 돈 쓰는 건데 돈 쓰는 행위는 뭐다? 예산이 와야만 쓰는 겁니다. 안 오면은 못 쓰는 거죠. 이해됐죠? 네. 됐습니다. 내가 여러분한테 용돈 주더라도 자 용돈 줄게 라고 하면 뭐야? 쓸 수 있습니까? 내가 너한테 만 원 줄게 하면 넌 오늘 수업 마치고 내려가서 편의점 옆에 쉬어가서 쌤이 만 원 주기로 했으니까 제가 여기서 아이스크림 사 먹을게요 하면은 뭐죠? 네, 날강도라고 부르죠. <laughs> 네, 그겁니다. 만 원을 주면은 뭐 그걸 가지고 지를 수 있잖아.
내가 너한테 만 원 주는 게 뭐라고? 배정이라고. 근데 내가 너한테 만 원 줬는데 네가 다시 앞에 있는 친구한테 오천 원을 또 나눠줬어. 그건 뭐다? 재배정입니다. 어쨌든 배정, 재배정 뭐다? 돈 줘야 되는 거야. 그래야 쓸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됐죠? 요게 바로 지출 원인 행위다. 그리고 확정. 요런 어려운 개념을 써가지고 살짝 문장만 비틀어 놓은 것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기억할 건 돈을 각 부처들이 쓰려면 반드시 지출 원인 행위를 하려면 배정, 재배정이 들어있어야만 돼. 알겠죠? 그렇게 정리하고 계시면 됩니다. 됐나요? 네. 자, 요 외에도 예산 관련된 이론들이 아마 이거 이외에도 나온다면 요 틀, 품목별 성과 계획 연기조 요 틀 범위 내에서 거의 다 들어오게 될 거니까 기존의 기출들은 앞으로 확장형들은 나중에 한 번 더 특강할 기회가 있을 거니까 그때 한 번 더 정리하도록 하고 오늘 요거는 꼭 기억해 두고 계셔야 됩니다. 알았죠? 특히 이 엘아이비에스가 누가 누구를 통제한다고? 누가? 누구를? 의회가 행정부를 통제한다는 걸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함부로 돈 쓰지 말라고. 그래서 항상 합법성 위주로 통제를 한다는 점까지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요 품목이라고 할 때 이 라인 아이템, 아이템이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아이템 하나하나씩 구별하기 때문에 물품비는 어떻고 인건비는 어떻고 사회보장비는 어떻고 해서 요런 게 들어가기 때문에 요런 구조 속에서 인건비에 의한 요런 걸 파악하기 때문에 이게 인사행정, 인건비가 뭔지 알죠? 사람의 급여, 인사행정을 파악하는 데 가장 기준이 되는 게 요 품목별 예산제도이기도 합니다. 이것도 여러분 예산을 잘 못 볼 때 오해하기 쉬우니까 알아두고 계시면 좋을 겁니다. 그럼 성과주의 제도는 이렇게 하면 이건 무슨 만능이냐? 아니요. 한계가 있습니다. 성과주의 예산제도의 한계는 뭐냐면 이거는 정부의 업무가 이런 업무량이나 단위원가라든가 이렇게 수량, 수량으로 다 표현할 수 있나? 없죠. 경찰청장님이 독도를 순시했대. 그 수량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까? 그 가치를 평가할 수 있어? 없죠. 그래서 이건 성과주의를 전면 적용하면 될까 안 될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계획예산제도는 장기적 계획과 단기적 예산을 연동해버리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예산이 점점 점점 점 커집니다. 생각보다 더더더더 커져가지고 나중에는 실패해버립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 계획예산은 너무 직권화되고 예산 규모가 계속 커지는 팽창의 문제가 생깁니다. 팽창. 그래서 감축 관리를 하는 거예요. 제로 베이스까지. 예. 의외로 이 제로 베이스에 지금 경찰 관련자들은 관련된 분들은 이런 관심을 많이 갖는데 이미 이것도 시대가 지나갔습니다. 사실은 신성과주의로 넘어가야 되겠죠. 네, 이렇게 돼 있다는 점을 알아놓으시고 혹시라도 프로그램 예산제도 같은 것들은 여러분 프로그램 예산제도는 여기에 끼어들지 않습니다. 프로그램 예산제도는 계획 예산제도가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 네.
자, 예산 됐고, 그럼 이제 좀 더 경찰학 위주로 오셔서 삼십 번 문제로 가보죠. 이제부터. 자, 이거 이제, 이제 실무적 내용과 결합되는 이제 이런 세부적 하위 법령들은 충분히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삼십 번. 경찰청장은, 청장은 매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다음 회계연도부터 오 회계연도 이상의 기간 동안에 신규 사업 및 기재부 장관이 정하는 주요 사업에 대한 중기 사업계획서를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된다. 제출해야 된다는데 뭐가 문제냐면 이 중기사업계획서가 일월 삼십일일부터 오 회계연도 다음 회계연도, 여러분 다음 회계연도 뭐야? 내년이야, 내년. 자, 이게 왜 틀렸냐면 예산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그리고 다음 연도 다음 연도 이렇게 들어오죠. 여기 올해가 만약에 이천이십삼 년이면 여기를 뭐라고 부르냐면 당해 연도라 불러. 당해. 올해. 다음 연도, 다음 연도가 여기입니다. 그럼 지금 예산을 이천이십사 년도에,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을 언제 짜죠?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은 이천이십삼 년에 짜는 거야. 그래서 이때가, 이때 기준으로 한다면 백이십 일 전까지 편성하고 삼십 일까지 의결하고 그래서 딱 들어가게 돼. 그러면 예산을 짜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들어오게 되면 이제 다음 연도 예산으로 반영해서 들어오게 되겠죠. 그럼 이제 만약에 본 예산이 들어와서 이때가 딱 시작되면 이때부터가 다음이 아니라 이제 당해 연도가 되는 거야. 이제부터가. 알겠죠? 그러면 예산을 기재부한테 요구할 때, 여기 청장이 기재부 장관에게 예산을 요구할 때 어떻게 하냐면, 자, 기재부가 있고 경찰청이 있으면은 예산 짜는 원리가 기재부가 경찰청이 어떤 예산이 어떻게 필요하고 어떤 사업이 뭐가 필요한지 기재부 장관이 다 압니까? 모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각 부처들이 너희들이 알아서 짜라 이겁니다. 짜라고 편성을 하라고. 그러면 경찰청장이 봤을 때 어, 앞으로 자동화 선진화 사업 관련되어서 뭐 드론 정찰 장비라든가 이런 것들 좀 많이 도입해야 되겠다라고 여기서 결정할 수 있잖아. 그러면 그런 예산을 편성해 가지고 뭐 기재부 장관에게 앞으로 요런 요런 사업들이 필요할 거고 요렇게 갈 겁니다를 쭉 나열해 가지고 그것도 중기적 계획에 중장기적인 요런 계획을, 계획은 당연히 돈입니다. 이 돈 어떻게 쓸 건지를 미리 요렇게 기재부 장관에게다가 신청합니다. 근데 요런 신청할 때가 뭐냐면 시기로 본다면 올해 예산을 짜면 바로 올해 예산을 포함해서 이렇게 가는 거지. 다음 연도라는 것으로 뛰어넘는 게 아니야. 올해 걸 포함해서 한 오 년 정도의 장기적 계획을 짜서 보내면은 이게 일월 삼십일일까지 딱 보내는 거야. 그러면 기재부 장관이 어 경찰청 봤더니 올해 십 조가 앞으로 십 조 정도가 필요하다고 예산이네. 그냥 계획이야, 계획. 확정된 건 아니야. 어 그래? 그러면 봤는데 어, 너 알겠어. 앞으로 그렇게 하는데 문제는 지금 요 내 예산에 대해서 앞으로 네가 한 의견만 들어갈 게 아니라 정부, 예를 들어 윤석열 정부가 움직이는 이런 방향이 이런 게 있단 말이야. 그럼 이런 방향에 맞춰가지고 구체적 가이드라인을 좀 줄 테니까 여기에 맞춰서 다시 한번 고려를 해라라고 지침 계획 같은 것들을 내려줍니다. 가이드라인을 내려주는 거예요. 이게 삼월 삼십일일까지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청에서는 구체적으로 경찰청장은 이걸 반영한 걸 토대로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뭐 코로나 예산도 이것도 반영해야 되고 경찰에서 이것도 해야 되고 음주 측정도 뭐 해야 되고 이런 걸 쫙 결합해 가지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오월 삼십일일까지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경찰청의 예산을 주세요라고 이렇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계획, 정부, 반영, 그리고 진짜 요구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일월 삼십일일, 삼월 삼십일일, 오월 삼십일일 이렇게 움직입니다. 날짜들이 딱 삼십일일 단위 아니야. 일월 삼십일일, 삼월 삼십일일, 오월 삼십일일. 알겠죠? 요 날짜를 외워둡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예산이 기본적으로 짜여져요. 그러면 이제 기재부가 이 예산을 다 모아가지고 경찰청의 거, 행안부의 거, 해수부 거, 해경 거 다 모아가지고 이제 백이십 일 전까지 전체 예산을 다 짜는 거야. 그리고 그걸 국회로 토스 넘어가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요 날짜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누가 하는지를. 알았죠? 요런 구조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문은 자 보세요. 삼십 번에 경찰청장은 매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다음 회계년부터 오 회계년, 요 다음이 들어가면 안 되고 지금부터 오 회계년 동안에 중기사업계획서 밑에 들어있죠. 중기사업계획서를 기재부 장관에 제출합니다. 그러면 밑에다 한번 적어보세요. 다 더 나갑시다. 그러면 적어보세요. 동안 적어보세요. 이거 틀린 거예요. 다음이 빼야 됩니다. 첫째 다음 빼버리고 일월 삼십일일까지 자 중기사업계획서를 넣었죠. 이게 문제였어. 그러면 밑에다 우리가 적을 것은 그 다음 순서가 뭐가 될까? 그러면 기재부 장관이 뭐 한다? 며칠까지? 삼월 삼십일일까지 예산 지침 편성 지침을 내려줍니다. 가이드라인을 내린 거야. 요렇게 해라 라고. 예산 편성 지침 삼월 삼십일일 적으세요. 예산 편성 지침 삼월 삼십일일. 누가? 기재부 장관이 청장에다가 삼월 삼십일일까지 예산 편성 지침 짜는 지침을 내려준다. 지침, 지침, 가이드라인을 내립니다. 그러면 그걸 토대로 해서 그 다음 어떻게 한다? 청장은 이제 예산 요구서를 오월 삼십일일까지 기재부에다가 올리는 겁니다. 오월 삼십일일까지. 알겠죠? 그러니까 일월 삼십일일까지 중기계획, 그 다음에 예산 지침 삼월 삼십일일, 그리고 오월 삼십일까지 예산 요구서. 요렇게 들어가죠. 일월 삼십일일, 삼월 삼십일일, 오월 삼십일일. 이건 당연히 기본 이럴 때 해야 되는 겁니다. 혹시 안 돼 있으면 기본 강의 다시 참고해서 보시고, 알았죠? 네, 요렇게 해서 오월 삼십일까지 딱 올라가면 됩니다. 날짜 여기 좋죠? 일월 삼십일일, 삼월 삼십일일, 오월 삼십일일. 칠월 삼십일일은 뭘까? 제 생일입니다. 축하해 주세요. 알겠죠? 꼭 문자 보내세요. <laughs> 자, 헛소리고 일월 삼십일일, 삼월 삼십일일, 오월 삼십일일 세 개만 딱 기억하세요. 여기 예산에 다야. 알았죠? 자, 그거까지 확장해서 봐두시고.